예, 이곳은 이순몽 장군 묘역입니다. 조선전기 무신 이순몽의 묘이며 사각묘로서 쌍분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안내 표지판을 보시고 묘 쪽으로 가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묘 아래 이렇게 계단석을 1단, 2단, 3단을 해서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고, 좌우측에 문인석, 큰 문인석과 또 그 안쪽에 또 무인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묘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게 사각으로 이렇게 큰 돌을 다듬어서 사각 둘레석을 하고 이렇게 묘를 조성을 했습니다. 이것도 굉장히 나지막한 야산으로서 이렇게 저희가 마을 입구에서 저 안쪽까지 들어갔다 왔는데, 산이 굉장히 낮습니다. 낮고 이렇게 내려해 오는 맥은 화면에서 보다시피 이렇게 넓게 풍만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. 묘에서 안산은 지금 가려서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백호가 주산으로부터 아주 길고 또 이 중심맥보다 높게 이렇게 완전히 이 성체를 생명으로 형성하면서 저 앞까지 180, 220도까지 가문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청룡자락도 주산에서부터 나무 사이로 보이는 능선을 따라서 또 묘 바로 좌측에 이렇게 높게 성봉된 봉우리를 만들고 다시 이렇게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바로 이 나무 부분에 보이는, 멀리 보이는 저곳이 수구가 되겠습니다.
이 묘는 조선 초기의 묘로서 묘의 형태로 보아 고려시대의 장법을 그대로 조선 초기에 적용을 한 듯 합니다. 그 안사는 앞쪽에 나무 세 그루가 있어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거의 일자 문성으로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. 이것은 용맥 길게 행용해 와서 마지막 끝나는 곳에 이렇게 후부하게 이렇게 넓은 자리에 소점을 하고 제어를 하였습니다.